첫 번째, 마음이란 장소가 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마음을 빼앗기면 죽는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이요. 칼빈주의 목사님들 설교랑 제 설교랑 완전히 극과 극이에요. 저는 있잖아요. 항상 우리가 감사하되, 우린 정말요 기가 막힌 사람들이에요. 제가 힘들 때마다 주님이 저한테 뭘 주는 줄 알아요? 수연아, 구원의 감격을 잊지 말아요. 십자가의 피가 여러분들을 구원시켰다는 거 절대 잊지 마요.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놀라운 일을 벌였는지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제 주변에 말씀 달달달 외우는 사람 너무 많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것도 하면 좋지. 그것도. 더 중요한 건 눈물로 말씀을 봐야 돼요. 요한복음, 저는 지금도 요한복음 읽으면 심장이 쿵쿵쿵쿵 뛰어요. 심장이 뛰어. 막 연애편지 같아. 연애편지 같아. 환희는 아직도 저를 이해 못하는 거예요. 영락이 읽어줘요. 십삼 장 이 절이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마음을 지키지 못하니까 유다가요. 마음을, 여러분 유다가 누구예요? 사도 가운데, 사도 가운데 하나예요. 사람들은 뭐라 하냐면요. 나팔수 목사님, 유다는요, 가룟 유다는요, 원래 버리기로 한 거예요. 너! 착각은 자유예요. 버리기로 작정한 자를 사도로 택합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미리 아실 분이에요. 먼 미래를 보실 분이에요. 우리와 다르기 때문에 먼 미래를 보실 분이에요. 절대로 유다를요, 지옥에 보내려고 결정한 게 아니에요. 아버지의 역사를 그렇게 보지 마요. 하나님은요, 아무도 안 버려요. 여러분들이 버릴 뿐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유다를 애초에 버리기로 한 거예요? 유다가 떠난 거예요? 유다가 떠난 거예요. 유다가 떠난 거예요. 하나님은요, 유다가 떠날 것을 미리 아, 알고 예언했을 뿐이에요. 착각하면 안 돼. 성경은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왜 뭐로, 예를 들어서요, 진국이는 버리기로 하고, 희정이는 천국 보내기로 하고, 권사님은 천국, 어? 기웅이도 천국, 영락이도 천국, 나팔수는 지옥. 그러면 여러분 다 떠나요. 교회에 다닐 필요 없어. 어차피 갈린 거, 누구는 천국, 뭐 어차피 그렇게 갈릴 거 뭐하러 다녀요? 힘쓸 필요 없다니까요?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경륜은, 하나님의 섭리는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열두를 택했어요. 열두를. 열두. 그 중에 유다가 사단의 밥이 됐을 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걸 먼 미래를 보시기 때문에 미리 아신 거예요. 그리고 미리 예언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왜곡해서 봐서는 안 된다. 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대. 예수를 팔아라. 처음에는 하나를 넣어요. 예수를 팔아. 어, 이상하다. 갑자기 왜 저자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것처럼 보이지? 이상한데. 그거를 딱 제거해, 제거를 해야 되는데, 좀 이따가 이 귀신이, 마귀가, 마귀와 귀신이 합작을 해가지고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열 개를 내요. 딱 들으면, 그러게 말이야. 말할 때 눈꼬리가 올라오는 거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것 같은데. 조금 들어올 때는 그냥 무시하면 되는데 점점 들어올수록 그래 맞아. 자꾸 있잖아요. 유다의 마음에 그냥 부정적인 생각을 자꾸 넣는 거예요. 애초에 딱 제거를 해야 되는데 한 개를 받으니까 열 개를 넣고 열 개를 받으니까 천 개를 넣고 나중에는요 직접 팔아버리는 거예요. 부부가 이혼하는 것도요 간단해요. 아주 사소한 걸 이혼합니다. 사소한 걸. 아주 사소한 걸. 그 사소한 거에 딱 넘어지면 이혼하는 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별거 아닌데 감정을 상하게 만들어 서로. 우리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삼 절이요. 우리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삼 절이요. 우리 명민이가 읽어줘요.
이십이 장 삼 절이요.
네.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단이 들어가니.
생각을 받으니까요. 나중에는 마귀가 들어가는 거예요. 마귀가 들어갔대. 자, 지금 들어가니 그렇죠. 들어가니. 들어갔다는 건 뭐예요? 장소를 말해요. 장소. 들어갔다 이거예요. 들어갔다는 건 어느 장소를 들어갔다 이거예요. 어디를 갔겠어요? 마음이에요. 마음. 마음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마음을 무너뜨리기로 했고, 그리고 최종적인 자살로 이끌기 위해서 마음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살하는 사람들은 마귀에게, 귀신들에게 어디를 먹힌 거예요? 마음을 먹힌 거예요. 뭐라 그래요? 마음을 지키래요. 마음을. 마음의 장소를 지키거든요. 안 지키면 다 죽어요. 나는 구원받았대. 그게 영원한 생명, 영원한 구원이래. 착각하지 마요.
세상에 영원한 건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밖에 없어요. 이 열차에 함께 탄 거에 대해서 저도 감사하고 여러분들 감사해야 돼요. 천안을 떠나더라도 잊지 마요. 우리가 함께 했다는 거. 어딜 가더라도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이 하늘소망 열차에 탔던 이, 이것을 잊지 마요. 어딜 가더라도 그저 미천한 목사지만 가끔 제 말씀을 들어요. 제가 변질, 변질되지 않는 한.